안녕하세요. 신비스러운 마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재밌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마술은 속임수입니다. 속임수의 답을 찾으려면 마술사의 몸 전체, 마술사의 주변 세트장, 마술사의 주변 관중, 이 세 가지를 잘 관찰하면 100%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마술이라는 속임수에는 대부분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. 이번 10번째 시간으로 데이비드 카퍼필드의 날아다니는 마술 세 번째 시간으로 과학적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유튜브에서 데이비드 카퍼필드의 공연을 시청하시고 제 프로그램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데이비드 카퍼필드가 초능력자라고 생각하지 않고 순수한 마술사라고 보고 이 마술을 풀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은 날아다녔을까요? 초능력자가 아니니까 데이비드 카퍼필드가 밖에는 못 날아다닌다. 그런데 이 무대 안에서만 날아다닐 수 있다. 이 무대 안에서만 날아다닐 수 있다는 것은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마술사의 몸 전체, 세트장 전체, 관중 전체를 관찰하면은 답을 찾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듯이 관중은 이 마술에 아무런 관련이 없을 것 같고 마술사의 몸 전체와 이 세트장 전체에 답이 있습니다. 여기서만 날려다닐 수 있으니까요. 그러면 이거는 어떤 장면이냐면요. 여기 안에 그 아크릴, 그 투명 아크릴로 된 그 직육면체 안에 데이비드 카퍼필드가 갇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안에서도 데이비드 카퍼필드가 움직이는 겁니다. 이렇게 회전 타고요. 이 안에서 떠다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?
육면이 다 외부랑 차단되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니까, 그러면 데이비드 카퍼필드가 초능력자가 아닌 상태에서 이렇게 떠다니려면 방법은 바로 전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무대 세트장에 무언가가 데이비드 카퍼필드에게 가하고 있다. 그거는 우리가 과학적으로 자기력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자기력은 아크릴, 투명 아크릴을 충분히 통과해서 그 데이비드 카퍼필드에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도 전기를 가해서 전자석이 될 수 있고, 아래도 전기를 가해서 전자석이 될 수 있고, 왼쪽과 오른쪽 벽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 무대 전체가 전기를 가하면은 전자석이 되는 아주 정밀하게 그 제작된 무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데이비드 카퍼필드도 강력한 자성물질을 몸에 부착하고 있어가지고 충분히 자기는 N극 S 있을 텐데 이걸 가장 합리적으로 잘 조절할 수 있도록 이용해서 충분히 띄울 수 있지 않을까. 위, 아래, 좌우, 그 다음에 왼쪽, 오른쪽에 전자석 이용해 가지고 전기 공급량을 세게 약하게 조절해 가면서 이 전체가 이 안에 있어 자성물질만 부착하면은 데이비드 카퍼필드처럼 이런 마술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자성물질을 갖고 있지 않는 이 옆에 있는 스텝은 아무런 관련이 없겠죠. 제가 푼 해법이 맞지 않을까요?